안녕하세요. 조조요가입니다. 저희 오늘은 상체 그리고 하체, 몸 구석구석을 가볍게 풀어내는 요가 수련을 함께 해볼 거예요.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을 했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들기 전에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는 수련입니다. 준비가 되셨을 때 매트에 두 다리를 쭉 뻗고 앉아주세요. 두 다리를 골반 넓이 또는 조금 더 넉넉하게 넓게 벌리셔도 좋고 발끝에 힘을 그냥 툭 풀어내 볼게요. 그래서 등과 허리도 너무 펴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좀 말리도록 두세요. 손도 허벅지나 정강이 감싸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상체를 좀 더 둥글게 만드시면서 바닥 향해 낮춰보세요.
파스치모타다아사나를 좀 변형해서 가볼게요. 일곱 번의 호흡을 이어갑니다. 지금은, 어, 몸의 허벅지 뒷면보다는 아래 허리부터 등 뒷면에 좀 더 자극이 느껴지실 텐데 그 내 몸의 느낌을 너무 관찰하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처음이니까 그냥 지금은 몸이 서서히 풀릴 수 있도록 호흡에 좀 더 주의 기울이면서 머뭅니다. 한 번 더 발끝 그리고 목 뒤쪽에도 힘을 툭 풀고 두 번 더 호흡합니다. 둘, 하나. 상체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이제는 두 다리를 모아서 가볼게요. 두 다리를 십일자로 나란히 모으신 다음에 발등도 당겨볼게요. 발등도 당기시고 양손으로 엉덩이 살을 좀 바깥으로 빼세요. 그래서 엉덩뼈 완전히 바닥에 밀착되도록 해주시고 양손 정강이를 감싸시거나 여유가 된다면 발날 바깥쪽을 감쌀게요. 마시면서 척추를 사선으로 좀 길게 펴시고 내쉴 때 내려갑니다.
파스치모타다아사나 일곱 번 호흡할게요. 이제는 허벅지 뒷면의 느낌을 좀 보세요. 그리고 무릎이 살짝 떠도 괜찮은데 벌어지지 않게 허벅지 안쪽을 모아주는 힘, 조여주는 힘, 그리고 무릎 안쪽, 정강이 안쪽도 가볍게 한번 조여내 보세요. 그래서 하체의 힘을 가지고서 내쉬는 숨마다 복부랑 허벅지가 가깝게 상체를 부드럽게 숙여낼게요. 여유가 된다면 뒤꿈치 앞벽 향해서 한 번 더 쭉 밀어내시고 세 번 더 호흡합니다. 이마 정강이랑 가깝게 내려놓을 수 있다면 이마도 내려놓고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허벅지 안쪽을 가볍게 조여요. 좋습니다. 상체를 다시 일으켜 주신
다음에요. 오른쪽 다리만 오른 무릎을 접어서 오른 발등을 가지고 오세요. 오른 발등을 나의 왼쪽 서혜부 안쪽까지 깊숙이 가지고 오셔서 오른 무릎을 내려놓고 왼 무릎을 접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 모양 보시면 반가부좌예요. 반만 가부좌를 좀 틀어진 자세인데 양쪽 엉덩이 한 번 더 중심을 잘 잡고요. 오른 무릎이 너무 뜨시는 분들 괜찮아요. 무리해서 내려놓지는 않을게요. 이대로 다리 편안하게 두시고 오른 손등을 허리 뒤로 받쳐주세요. 여유가 된다면 왼손으로 오른손 살짝 더 가지고 오셔서 오른손으로 나의 오른 발등이나 발가락을 터치하시고 이때 오른 어깨가 너무 뒤로 밀리지 않게 오른 어깨도 앞쪽으로 당겨오세요. 그래서 좌우 어깨 수평 맞춰주시고 오른 어깨 뒤쪽 조금 뻐근하죠. 그 느낌을 좀 유지하면서 머물 건데요. 왼손바닥 골반 옆에 그냥 매트 바닥을 짚어보세요. 그래서 호흡을 들이마시고요. 내쉴 때 상체를 왼쪽으로 가볍게 한번 기울여 보세요. 갈 수 있는 만큼만. 조금 더 여유가 된다면 왼 팔꿈치도 바닥 향해 한번 낮춰보시고 고개를 목 뒤가 불편하다면 그냥 툭 떨어뜨릴 거고 정면 보셔도 좋고 여유가 된다면 시선 천장을 바라볼게요. 저희 다섯 번 호흡을 좀 유지를 할게요. 허리가 살짝 커브가 들어갈 건데요. 복부를 살짝 더 당겨주시면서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좀 보호해 주시고 오른 어깨 쪽의 느낌, 오른쪽 엉덩이 한 번 더 바닥을 꾹 누르시면서 오른쪽 몸의 옆선을 길게 두 번 더 호흡합니다. 둘, 마지막 한숨 더. 서서히 상체를 일으켜 주시고 손 그대로 두실게요. 나의 왼손을요, 손등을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을 터치할 거예요. 그래서 오른 허벅지 바깥쪽을 터치하셔서 마시는 숨에 상체를 다시 쭉 펴시고 내쉴 때 복부부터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켜줍니다. 역시 다섯 번의 호흡을 유지해 볼게요. 나의 왼손등으로 오른 허벅지 바깥쪽을 살짝 밀어내시면서 복부부터 가슴, 그리고 고개 순으로 조금 더 트위스트 시켜보세요. 어깨에는 힘 푸시고 두 호흡 더 가요. 양쪽 엉덩이 좌골로 한 번 더 바닥을 밀면서 척추를 세우고 내쉴 때 조금 더 비틀어내고. 좋아요. 상체 중앙 돌아오시고 양손을 풀어주신 다음에요. 지금 오른쪽 다리를 가부좌 틀었어요. 오른 다리를 다시 빼내세요. 그래서 왼쪽 다리 위에 얹을 거예요. 정강이끼리 포개지도록 스퀘어 포즈를 만들어 주시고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을 해줄게요. 위에 오른 다리가 얹어져 있잖아요. 오른 발바닥에 나의 오른 팔꿈치를 오른 발바닥 움푹 패인 부분에 딱 밀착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등과 허리가 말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펼 수 있도록 해주시고 호흡 마시고 내쉴 때 상체를 왼쪽 벽을 향해서 조금씩 더 트위스트해요. 이때 오른 팔꿈치로 오른 발바닥 움푹 파인 부분을 조금 더 밀어내고 양손바닥도 서로 밀어내시면서 호흡합니다. 마지막 한숨만 더. 천천히 팔 푸셔서 상체 중앙 돌아오시고 다리 모양은 그대로 유지. 양손 끝 세워서 골반 옆에 호흡 마시면서 척추 세우고 내쉴 때 정면 바닥을 향해서 상체를 숙여보세요.
상체가 좀 바닥 향해 숙여졌다면 손도 앞으로 좀 가지고 오셔서 양손으로 바닥을 살짝 밀면서 엉덩이가 바닥에서 너무 뜨지 않게 엉덩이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이마를 바닥 향해 내려놓을 수 있다면 이마 바닥, 여유 된다면 코, 코끝 바닥, 조금 더 갈 수 있다면 턱끝 바닥. 세 번의 호흡을 더 유지할게요. 오른쪽 엉덩이 주변의 느낌을 좀 보세요. 좋아요. 다시 마시는 숨 상체를 일으켜 주시고
두 다리 다 앞으로 푸셔서 반대쪽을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는 왼쪽 무릎, 왼쪽 무릎을 접으셔서요. 왼 발등을 오른쪽 서혜부 안쪽으로 역시 왼무릎 뜬다면 뜨는 대로 두시고 내려놓을 수 있다면 내려놓을 거고 오른 무릎도 앞으로 접어서 반 가부좌 반대쪽도 똑같이. 이제는 왼손등을 허리 뒤로 받치시고요. 좀 더 갈 수 있다면 손끝으로 발끝을 감싸고 손끝으로 발끝 감싸신 분들 어깨가 뒤로 너무 빠지지 않게 좌우 어깨 수평 맞춰주시고 오른 손바닥 골반 옆에 매트 바닥을 짚고 호흡 마시고 내쉴 때 상체를 오른쪽 바닥을 향해서 기울여 주세요. 여유 된다면 오른 팔꿈치도 바닥, 무리해서 가지는 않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충분히 가져갈게요. 고개도 방향 선택하셔서 떨구거나 정면 보시거나 조금 더 천장을 향하게 트시거나. 지금 나의 왼손등으로 허리 받치신 분들, 발 감싸지 않고 허리만 받치신 분들은 그대로 머무셔도 좋지만 조금 더 발 쪽으로 손을 보내려는 시도를 해보세요. 그래서 천천히 발끝을 향해서 손을 계속 밀어내는 방향성은 가지고서 어깨 주변을 좀 더 자극을 할게요. 두 번만 더 호흡합니다. 마지막 한숨 더. 서서히 상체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이제는 오른 손등을 왼허벅지 바깥쪽을 터치. 마시면서 정면을 보고 척추를 펴고요. 내쉴 때 복부부터 왼쪽으로 회전. 가슴, 그다음에 시선도 고개 어깨 너머 멀리 바라보세요. 다섯 번 호흡할게요. 우리가 요가를 할 때 어떤 동작에 머물고 있어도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내가 호흡함에 따라서 내 몸의 에너지 그리고 이 감각들은 계속 흐르고 변하거든요. 그 변화와 그 흐름을 좀 관찰하려는 시도를 계속 해주세요. 또 어떤 날은 그게 좀 버겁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호흡에만 집중하셔도 좋고 마지막 한 호흡 더 코로 숨 마시고 다시 코로 숨 내쉬고 상체 중앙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양손을 푸시고 오른쪽 정강이 위에 왼 정강이를 포개셔서 스퀘어 포즈를 만들게요. 그리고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이제는 왼발바닥 가운데 부분에 나의 왼팔꿈치를 밀착을 시켜주세요. 그래서 허리부터 등을 한 번 더 밀어내듯이 펴시고 양손바닥도 서로 밀어내고 마시고 내쉴 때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나의 엉덩이부터 좀 중심은 잡고 상체를 가볍게 비틀어내세요. 손바닥도 계속 밀어내는 힘, 그리고 나의 팔꿈치로, 왼 팔꿈치로 왼발바닥도 밀어내는 힘. 두 번 더 호흡합니다. 둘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다시 팔꿈치 바닥에서 떨어뜨리세요. 상체 중앙 손 풀고 돌아오셔서 양손끝 세워서 골반 옆에 바닥을 짚고요. 마시면서 척추 길게 내쉴 때 다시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세요. 손도 매트 앞쪽으로 다시 가지고 오셔서
이마 바닥 또는 코끝이나 턱끝 바닥 선택하셔서 다섯 번 호흡 머무는 동안 왼쪽 엉덩이랑 그 주변의 느낌도 보시고 여유 된다면 손으로 가볍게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조금 더 바닥 향해 끌어내리세요. 두 번 더 호흡합니다. 둘, 하나. 좋습니다. 상체를 다시 천천히 일으키셔서
올라와 주시고 두 다리 발목길이 크로스해서 발바닥 바닥을 짚으세요. 그리고 양손 매트 앞에 멀리 바닥을 짚고 down dog
견상 자세로 연결을 해볼게요. 강아지 기지개 켜는 모양을 좀 생각하시면서 상상하시면서 척추 상체를 좀 길게 펴고요. 허벅지 뒷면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손가락 사이사이 넓게 벌리셔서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어주시고 특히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를 밀착해서 바닥과 밀착해서 밀어내세요. 그리고 내 두 발의 안쪽, 바깥쪽, 앞쪽, 뒤쪽 골고루 바닥을 밀어줄게요. 고개도 힘을 풀고 저희 세 번만 더 호흡할게요. 발뒤꿈치 바닥에 닿지 않으시는 분들은 무릎 구부리셔서 발의 앞꿈치로 바닥을 더 밀어내세요. 마지막 한 호흡만 더.
한 발 한 발 매트 중앙까지 걸어오시고요. 손도 중앙까지 뒤로 보내줍니다. 두 발날의 안쪽을 붙일게요. 내쉬는 숨에 우따나아사나 상체를 깊숙이 숙여서 내려가 보세요. 양손 발 옆쪽으로 손바닥 가지고 오셔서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팔뚝 안쪽을 가볍게 조여내시고 이마도 정강이랑 가깝게, 필요하다면 무릎 살짝 구부리고 가세요. 세 번의 호흡을 우따나아사나에서 유지할게요. 조금 더 여유 되시는 분들은 양 팔꿈치를 서로 종아리에서 감싸 보시고요. 마지막 한숨만 더 코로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양손 다시 힘을 툭 풀어서 내려놓고 무릎을 깊숙이 구부리셔서 엉덩이 바닥 향해 덜썩.
수카아사나 편안한 자세로 다시 돌아올게요. 네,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상체 그리고 하체를 좀 구석구석 풀어냈습니다. 오늘 요가 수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Namaste.